안녕하세요. 쪼만한효니입니다. 오늘은 제가요, 민트초코 롤케이크 케이크, 뭐지? 민트초코, 뭐지? 잠시만요. 네, 좀 이름이 긴데 민트초코 롤케이크 생크림 케이크라고 짓겠습니다. 우선 준비물을 가져올게요. 네, 우선은 반다이크 브라운 색깔과 그다음에 옐로우 그린 색깔과 그다음에 cerulean blue 색깔과, 저는 민트색의 비율을 잘 못 맞춰서 한번 해봤는데 두 개를 섞는 게 맞더라고요. 그래서 다시 한번 엿다가 짜서 민트색을 만들어 보도록 할 거고요. 이쑤시개랑 toilet paper 전 쓸 거고, 그 다음에 이거 뭐지? 집게 같은 거, 찝을 수 있는 거. 그 다음에 저는 천사점토를 쓰도록 할 거고요. 어, 어, 롤케이크 숫점 맞추기요? 네, 이런 식으로 있는데 잘 안 보이시죠? 민트색이 좀 강한 것 같고요. 그 다음에 이거 뭐냐? 도, 그 뭐지? 도루크 칼이나 그냥 카터칼이 필요한데 저는 도루크 칼이 더 잘 집혀요, 되게. 그래서 저는 도루크 칼을 쓸 거고요. 어, 이런 거. 이런 식으로 생크림 몰드에 찍은 거 이런 식으로 필요하고요. 그 다음에 제가 말 안 해드린 게 있는데 요거 있잖아요. 테이프 심도 필요합니다. 네, 천사점토를 떼어주시는데요. 떼어주신 후에 두 등분으로 똑같이 거의 비슷하게 나눠주시면 되고요. 비슷하게 두 개 나눠주시고, 그 다음에 하나는, 음, 하나는 이렇게 민트 색깔로 이제 염색을 해줄 거고, 그 다음에 이게 반다이크 브라운 색깔로도 염색을 해줄 거예요. 초점이 안 맞춰져서 초점 좀 맞춰주고 왔고요. 이제 채색을 해주고 우선 올게요. 이런 식으로 만들어 주었고요. 근데 잘 색깔이 안 섞일 것 같아서 이거 하고 좀 더 색깔 해주고 오겠습니다. 그 다음에 롤케이크 만든 거랑 색깔을 좀 비교해 보셔서 좀 맞는지 한번 보시고, 만약에 더 연하면 더 많이 해주시고 더 섞어주신, 아니, 더 염색을 해주시고, 그 다음에 진하, 너무 진하면, 어, 그냥 그대로 하시거나 아니면 다시 염색해주시는 게 좋을 것 같아요. 이런 식으로 염색이 되었고요. 이제 민트색 보여드릴게요. 우선 이 옐로우 그린 색깔을 조금씩만 짜주셔야 되는데 저는 좀 많이 짜준 것 같아요. 파란색을 좀 더 많이 부어야 하실 것 같아요. 이렇게 하늘색을 좀 더 많이 부으셔야 민트색이 나올, 나올 거예요, 아마. <laughs> 네, 조금씩 조금씩 섞어가도록 하겠습니다. 이게 민트색이 안 나올 수도 있는데 나올 것 같거든요. 지금 이렇게 초록 색깔인 것을 보면. 네, 제가 파란색을 너무 많이 짠 것 같아서 화이트를 조금만 섞어볼까요? <laughs> 저도 잘 몰라요, 어떤 색이 될지. 민트색이 나온 게 보이실 수도 있는데 안 보일 수도 있어요. 네, 이런 식으로 민트 색깔이 나오신 거를 염색해서 보여드릴게요. 민트색은 하얀색이랑 cerulean blue, 화이트랑 cerulean blue랑 옐로우 그린 색깔을 섞어주시면 되고요. 네, 이런 식으로 민트 색깔이 나왔고요. 어, 진짜 이쁘게 나온 것 같아요. 만족스럽네요. 근데 이 민트색은 초록색, 초록색이 더 가깝기 때문에 이거와 차이는 좀 많이 나고요. 그 다음에 이렇게 갈색과 민트색을 준비하셔서 식으로 우선 딱, 딱 마블링을 해주셔야 해서 우선 네 등분이나 세 등분으로 좀 나눠주시고, 그 다음에 이렇게, 이렇게 보시면, 음, 뭐야, 보시면 이렇게, 이렇게 막 이렇게, 이렇게 해주시고, 그 다음에 마블링을 천천히, 천천히 해가시면 될 것 같아요. 이런 식으로 마블링이 됐는데 마블링이 좀 이상하게 된 것 같아요. <laughs> 네. 이제 적당량을 띄세, 띄우셔서 이따가 맞게 적당량을 띄워주세요. 음, 저는 여기서 적당량이, 적당량이 이 정도밖에 안 돼서 이 정도밖에 안 해줬고요. 이만큼이나 남아서 저는 통에다 좀 담아두기로 하겠습니다. 음, 그다음에 이거를 평평하게 눌러주세요. 이런 식으로 평평하게. 무슨 도구 같은 걸로 누르면 더 좋은데 잠시만요. 이게 조금 더 뗄게요. <laughs> 어, 목소리 갑자기 왜 이랬지? 모르겠다. 아주 조금만 더 뗄게요. 왜냐하면 밑에가 좀 더 많이 채워져서.
이런 식으로 끼워줬고요. 갈라졌으면 물로 다시 한번 해주, 해주면 되고요. 살살, 이제 살살씩 떼주세요. 이런 식으로 되게 이쁜 게 됐는데 저는 좀 이상한 것 같아요. 이쁜 것 같은데 좀 갈라진 게 있어서 저 근데 갈라진 걸 그냥 귀찮아서 안 할게요. 네, 데코를 올려줄 건데 제가 목공풀을 다 써서 우드락 본드가 좀 더 접착력이 좋기 때문에 우드락 본드를 하도록 하겠고요. 이쑤시개가 필요합니다. 이런 식으로 이쑤시개 한 방울씩 묻혀주셔서 이렇게 할 곳을 이렇게 해주셔서 붙여주시면 돼요. 네, 그 다음에 집게로 이제 집게 같은 거로 이렇게 붙여주세요. 이런 식으로 했는데 좀 뭔가 심플하면서 좀 이상해서 <laughs> 나중에 바니쉬 칠이나 레진을 칠하도록 하겠고요. 너무 이상해. 네, 그럼 이상으로 마치도록 하겠습니다. 안녕.